이른 아침 춘천의 한 중학교 앞입니다. 내리막 인도에서 자전거 한 대가 빠른 속도로 달려갑니다. 보행자 바로 옆을 지날 때도 페달을 멈추지 않습니다. 하교 시간 학교 앞, 열의 아홉이 비슷한 자전거입니다. 인도와 도로를 넘나들고 횡단보도를 가로질러 질주하기도 합니다. 픽시라는 고정 기어 자전거입니다. 속도가 빠르고 가격도 싸 학생들 사이에서 인기입니다.
그냥 인스타 보다가 그냥 픽시가 재밌어 보여서 타이어 젖어 있거나 그냥 좀 속도 빠를 때 이제 위험한 거.
문제는 사고 위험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픽시입니다. 뒤쪽에는 기어가 하나 달려있고 제동 장치는 설치돼 있지 않습니다. 원래 경륜 대회용이라 브레이크가 없는 겁니다. 페달을 멈춰야만 서는 탓에 제동이 쉽지 않고 미끄러지기 쉽습니다. 실제로 지난달 서울에선 내리막길에서 픽시를 타던 중학생이 에어컨 실외기와 부딪혀 숨졌습니다. 최근 춘천에서도 중학생이 자전거를 타다 미끄러져 크게 다치기도 했습니다.
브레이크나 이제 좀 경광등이나 이런 걸 좀 달라고 해도 자전거가 맵시가 안 난다고 해서 이제 그런 것도 안 달아요. 솔직히 이제 그냥 뭔가 좀 위험천만한 거죠.
그런데도 그동안 관리 사각지대에 있었습니다. 제동장치가 없다는 이유로 자전거로 분류되지 않아 관련 법 적용을 아예 안 받은 겁니다. 최근 사고가 이어지자 급한 대로 경찰이 단속에 나섰습니다.
사고가 우려돼서 저희가 도로교통법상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계도 단속할 계획입니다.
법 개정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전거의 구조를 갖추지 못한 자전거 운행을 처벌하는 규정을 신설하는 겁니다. 경찰은 그 전까지는 등하교 시간대 학교 주변에서 계도와 단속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조희연입니다.
자전거로 고개를 하듯 좌우로 마구 흔듭니다. 다른 자전거와 부딪힐 것 같은 아슬아슬한 상황이 이어집니다. 도로 위를 운동장인 것처럼 무리지어 질주하는 자전거도 있죠.
야, 조심하게 타라.
이들이 탄 자전거는 변속기나 브레이크가 없는 고정기어 방식의 픽시 자전거입니다. 최근 SNS에서 픽시 자전거 묘기 영상이 퍼지며 청소년 사이에서 유행인데요.
그냥 인스타 보다가 그냥 픽시가 재밌어 보여서 타이어 젖어 있거나 그냥 좀 속도 빠를 때 이제 위험한 거.
경륜 대회용으로 만들어진 픽시 자전거, 무게를 줄이기 위해 브레이크마저 뺐는데요. 그 탓에 제동이 쉽지 않고 미끄러질 위험이 무척 큽니다. 실험에서도 시속 10km로 달리는 이 자전거의 제동 거리는 일반 자전거 대비 5배, 시속 25km에선 픽시 자전거 제동 거리가 21m로 사실상 제어가 불가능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사고 가능성도 더 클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지난달 서울에선 내리막길에서 픽시를 타던 중학생이 에어컨 실외기와 부딪혀 숨졌습니다. 춘천에서도 중학생이 자전거를 타다 미끄러져 크게 다치기도 했죠.
브레이크나 이제 좀 경광등이나 이런 걸 좀 달라고 해도 자전거가 맵시가 안 난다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안 달아요. 솔직히 이제 그냥 뭔가 좀 위험천만한 거죠.
그런데도 이 자전거는 그동안 관리 사각지대에 있었습니다. 제동장치가 없다는 이유로 자전거로 분류되지 않아 관련법 적용도 받지 않았습니다. 사망사고가 나자 경찰은 제동장치가 없는 이 자전거가 큰 틀의 도로교통법을 위반한다고 보고 적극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사고가 우려돼서 저희가 도로교통법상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계도 단속할 계획입니다.
재미로 탔다가 자칫 크게 다칠 수 있는 노 브레이크 자전거, 한 번의 실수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시죠.